이천이십 년 칠월 없어질 수 있는 공원이 서른여덟 개.
그렇게 매년 해제될 공원이 총 육십팔 개.
도시공원 일몰제로 사라질지 모를
세밀한 분석으로
최선의 방안을 찾아보죠.
소중한 공원을 지키기 위해 그들이 모였습니다. 밤늦도록 이어지는 회의. 시간 절약을 위해 식사는 김밥으로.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입장이 다르고
토지주의 사유재산권을 또 침해할 수는 없죠.
그럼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의견이 다르지만
저희도 이 방안은 내키지 않지만 불가피하게 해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아, 그래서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보셨잖아요. 청주시에는 지켜야 될 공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원만 살리자는 겁니까? 다른 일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잠깐만 쉬었다 가시죠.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청주시의 진심 느꼈습니다.
생각이 다르면
조율하면 되죠.
소중한 공원을 위해.
시민과 마주보며 함께 웃는 청주를 만들겠습니다.